안녕하세요. 바르실래입니다. 오늘은 역기능 가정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 그들이 겪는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역기능 가정 안에서 고통을 겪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 안에서 뭔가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 잘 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에 대해서 듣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
안녕하세요. 바르실래입니다. 저는 오늘 역기능 가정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자기가 좀 부모가 돼서 역기능 가정을 만드는 사람들 말고 자신이 역기능 가정 안에서 살 때 역기능 가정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정의는 이렇습니다. 분위기 자체가 자기 구성원인데 그 안에서 역기능 가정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됐고 거기서 이렇게 속해서 살아가게 되는 사람들의 경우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자녀들인 경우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녀들뿐만 아니라 좀 배우자 같은 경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역기능 가정은 그 가정이 원래 모습인 모습들이 되어지지 않는 건데, 원래 모습은 어떤 거냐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가 되냐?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서로의 의견을 물어보고 대화하고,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그 이해하고, 또 서로의 의견에 서로 존중하고 순종할 줄 아는 거. 그래서 완전히 하나가 되는 그런 가정이 아마 순 기능의 가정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가정, 다시 말해 서로에 대해서 대화가 없고, 서로에 대해서 지지해주지 않으며, 서로에 대해서 뜻에 순종하지 않고 서로 하나 되지 않는 가정이 바로 역기능 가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이 역기능적인 가정의 요소들이. 왜냐하면 이 역기능적인 가정에는 워낙 다양한 형태들이 많기 때문에 그 특징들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모든 것들을 다룰 수는 없고 어, 중요한 것들, 또 특징적인 것들 몇 가지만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면은 이 역기능적인 가정의 여러 특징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역기능 가정에 역기능적인 사람이 한 명 또는 두 명 또는 각각의 여러 다수의 사람들이 포함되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역기능적인 사람은 무엇이냐? 자기의 감정을 표현할 줄 모르거나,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지 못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내 것을 나눠주지 못하거나, 다른 사람의 뜻에 대해 배려하지 못하거나, 다른 사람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는, 다시 말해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안에서 뭔가 사랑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져 가는 것을 이루지 못해가는 사람들이 역기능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뭐 중독자 아니면 정서적으로 병든 사람들만이 아니라 아, 이렇게 순기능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역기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제 있는 사람이 한 명 또는 다수의 사람들이 있게 될 때, 만약에 예를 들어 한 명이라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가족은 어떻게 돌아가냐면 그 사람을 중심으로 엮이게 되고 병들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안에 알코올 중독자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 알코올 중독자에 대해서 사람들은, 가족은 어떻게 되냐면 눈치를 살피게 돼요. 처음에 화를 내고 하지 말라고 하지만 나중 돼서는 눈치를 살피게 됩니다. 그리고 정서적으로 엮이게 돼요. 그리고 알코올 중독자가 또 집안에 행패를 부리니까 거기서 자녀들은 부모에 대한 냉담한 마음들을 갖게 됩니다. 아내는, 남편은 알코올 중독자에게 배우자에게 정서적으로 의존되고 아이들도 거기에 의존될 뿐만 아니라 서로 냉담해지게 되는, 그래서 애증의 관계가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끈들이 그 안에 있게 되고, 그리고 서로가 서로가 얽혀서 서로 조종하고 조종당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듯 싶지만 멸시하고, 이 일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 역기능적인 가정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가정 안에서의 역기능적인 문제는 사실 어떤 중독자 가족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부모주, 부모들이 이 어떤 삶의 균형을 잃거나 아니면 정서적인 어떤 풍성함이 없는 경우에 이 자녀들이 이 역기능적인 요소에 빠지게 되는 경우들이, 가정 자체가 역기능적인 요소로 흘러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예를 들어 뭐 아빠가 일에 너무 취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 일에서 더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녀에게 또 아내에게 소홀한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 있죠. 아내가 통제 욕구가 굉장히 강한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굉장히 쪼는 거예요. 그 남편은 일 안 하고 밖에 있고, 아내는 이제 자녀들을 통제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자율성이 없어지고 아니면 반항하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거죠. 아, 이처럼 각각의 각 구성원들이 그 본능들이나 욕구들이 강하게 될 때, 아, 이 자, 그 역기능적인 요소로 빠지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이 자녀들을 대하는 그 부모들의 태도에서 여러 냉담함이나 여러 어떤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그 굉장히 이기적이고 아니면 감정을 잘 공감해주지 못하거나 이런 요소들도 역기능적인 요소에 포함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증상, 이 워, 이 요 어떤 뿌리가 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일일이 나열하면 사실 정말 얘기하기도 너무나 많을 정도로 이제 그 요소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중독의 부분, 또는 뭐 감정적인 부분, 아, 또는 뭐 성격적인 결함들, 습관적인 죄들, 뭐 이런 것들을 쭉 다 많다 얘기하다 보면 아, 이 부분에 있어서 너무 많이 이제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역기능적인 가정은 아, 서로 하나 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힘이 부족하여서 이 하나 되는 것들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는, 아, 그런 곳이 이제 역기능 가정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가정들의 특징들 중에 하나는 이제 그 비밀이 많고, 어, 또 서로가 서로에게 어떻게 보면 정서적인 학대, 방임 이런 것이 자행됨에도 불구하고 잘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정 안에서의 여러 지-, 받아야 될 지지들을 바깥에서 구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아, 이탈하거나, 아, 또는, 음, 잘못된 관계들을 맺게 되거나 공동체, 가족 공동체 자체를 빠져나와서 아예 튕겨져 나오는 경우들도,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역기능적인 요소들이 물론 나오고 역기능적인 부분들이 있지만, 아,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만 이제 원인을, 자기의 역기능적인 요소들을 여기에만 원인을 돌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겁니다. 역기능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그 가정 안에서뿐만 아니라 살아오면서 이제 바뀐 부분들 또는 내 안에 작은 틈이 있었는데 그 틈이 벌어진 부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모든 나의 역기능적인 요소들을 가정 안에서만 찾는 것은 아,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원래는 어떤 좀 가족의 모습이어야 됐냐라고 했을 때 아까 반복해서 이야기했듯이 순기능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가족이 하나 되는 그 기능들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거죠. 정서적인 또 기능적인 아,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아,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지지하고 서로의 뜻에 순종하고 아, 서로에 대해서 존중하고 배려할 줄 아는 모습들이 그 안에 있는 것이 순기능 가정의 또 보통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서로에 대해서 아끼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 또 잘 되는 마음이 이, 있는 거, 그리고 어, 적절한 거리감 가운데서 그것들을 또 도와주는 거, 아, 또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힘을 또 그 기회들을 제공하는 거, 이런 것들이 아마 순기능 가정의 특징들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아, 사실 이제 요 역기능적인 부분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이야기는 이제 뭐 제 가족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제가 이제 뭐 디테일하게 사실 유튜브 영상에서 나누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크게만 좀 얘기를 하면 뭐 지금은 둘째 치더라도 제가 좀 어린 시절에 이제 요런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아, 아버지께서 술을 좀 음, 젊었을 때 많이 드셨고 꽤 많이 드셨고 친구들을 굉장히 좋아하셨고 일, 일을 너무나 열심히 하셨어요. 그리고 자녀들에 대해서 뭐 정서적인 케어나 돌봄을 해야 된다는 생각은 뭐 당시에 많은 어른들처럼 저희 아버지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시골에서 이제 자수성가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일에 대한 집착들이 강하셨어요.
그리고 또 아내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 저희 어머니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수평적이보다는 가부장적인 어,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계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는 또 여기에 좀 눈치를 살피게 되고, 또 아무래도 재정적인 지원이 아버지한테 나오니까 또 의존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저와 이제 여동생에게 굉장히 좀 이제 좀 집착하셨다 그래야 되나? 사랑을 너무 많이 주셔서 아, 저희 가정 같은 경우에 스스로 뭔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힘을 많이 키우는 기회들이 좀 없었습니다. 아, 물론 또 뭐 자세하게 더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아, 저희는 요런 역기능적인 큰 그림 안에서 아, 이제 서로 비밀이 좀, 가족 안에 비밀이 좀 많았고, 아, 또 좋지 않은 아, 추억들도 좀 몇 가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살아오면서 저 역시 아, 그런 영향들을 좀 받았고, 나중에 제가 역기능적인 가정을 꾸리지 말아야지 했지만 정작 가정을 꾸렸을 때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아, 배운 대로 하게 되는, 또는 옛날에 느꼈던 대로 하게 되는 아, 그런 부분 요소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그렇죠. 누구나 완벽한 가정이 없기 때문에 가정 안에서 역기능적인 요소들을 현재 가정으로 끌고 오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 같은 경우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 이 역기능적인 요소에 대한 영화들은 아마도 굉장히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기억하는 두 가지 영화를 저희들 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하나는 어, 이제 오두막이라는 영화예요. 이건 소설로 나와 있는데 소설이 훨씬 훨씬 좋습니다. 사실 저는 영화를 보는 걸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아, 소설만, 소설의 그 진가가 사실 영화에서 저는 이십 퍼센트도 표현되지 않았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근데 단 영화에서 그래도 그 이십 퍼센트라도 좀 찝어냈던 부분들은 어, 뭐냐면, 아, 이 오두막이라는 이 소설에서 이 가족이 성, 좀 되게 좋았던 가족이, 예, 가족의 자녀가 아, 죽음으로 말미암아 역기능으로 바뀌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 요소를 아주 잘 좀 표현했습니다. 그 부분은 정말 칭찬하고 싶습니다. 아버지가 굉장히 무표정해지고, 또 큰 딸인가요? 그 딸은 이제 굉장히 반항적이 되고, 또 말이 없어, 또 말이, 식구 중에 한 명은 또 말이 없어지고, 또 엄마 역시 또 활기를 잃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집안에 서로 정서적인 끈들이, 좋은 끈들이 전혀 없게 되는, 서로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게 되는 일들이 예, 생기게 됩니다. 아, 이 역기능 가정에 대한 이야기에서 아, 이 오두막이라는 소설 또는 그 영화가 아마도 조금은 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전, 그러니까 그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죽기 전 말고 그 후에 그 가족이 어떻게 아, 황폐화되는지, 예, 그 부분을 한번 주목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의 영화에서 제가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영화, 많이 울었던 영화, 아, 이십, 제가 정확히 제가 제목을 모르는데 이십육 년인가요? 그, 아, 그 전두환 대통령 그 사건으로 인해서, 아, 광주학생운동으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겼던, 아, 그 가족 트라우마가 빠졌던 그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이 이제 나오는데 그 가족들이 다 좀 정상이 아니에요. 그 자녀들이 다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데 그 가족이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아마 알코올 중독자 가족이 되기도 하고, 아, 또는 건강을 잃기도 하고, 또 원한에 가득 차기도 하고, 사회에서 이탈하게 되는 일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가족이 역기능 가족이 됐고, 그래서 그 가족의 사람들이 모두 다 굉장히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똘똘 뭉쳐서, 아, 그 사건을 일으킨 그 사람을 찾아가서 이제 보복을 하는, 음, 그 미션을 이렇게, 아, 완수하려고 하는 영화입니다. 저는 뭐 이렇게 정치적인 그런 거 떠나서 어쨌든 그 광주학생운동이라는 아주 큰 사건을 통해서 트라우마가 한국 사회에 생겼고, 그로 인해서 그 가족이 역기능 가족이 돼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었는지, 그 부분, 그 역기능적인 요소의 가정들은 어떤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어, 살펴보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 역기능 가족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대부분의 가족은 역기능이에요. 가족 중에 그 정서적으로 굉장히 건강한 사람들만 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때론 부모가 건강해도 자녀 중에 누구가, 어, 이제 문제를 일으키면 그 가족이 역기능으로 바뀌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이 역기능 가족이 굉장히 이 땅의 대부분의 가정들이 역기능인데, 아, 그래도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다루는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이 역기능적인 가족 안에서 회복되고자 발버둥 치는 사람들입니다. 이 역기능적인 가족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 이 역기능적인 가족을 좀 좋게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고통과 그 노력과 분투를 위로하고 싶어서, 어, 이 챕터를 넣습니다. 아, 지금 역기능 가족으로 인하여 속해서 고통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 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좀 힘을 내시고 또 용기를 내셔서, 어, 또 함께 일어나셔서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저희 구독을, 어, 영상에 구독을 누르시면 영상으로 여러분들 멘토링 할 수 있습니다. 또 저희 카페에 가입하시면 함께 카페 안에서 함께 커뮤니티 가운데서 걸어갈 수 있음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지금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아, 힘을 내시고, 아, 일어나서 함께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골방 가운데서, 아, 힘쓰시고 애쓰시는 회복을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